또뜬별입니다. NC가 드디어 미쳤습니다. 저번에 W 때는 진짜 거짓말하고 전설의 스트리머들 싹 다 모아가지고 매출 한번 올려보겠다고 사행성 하시더니 그 스트리머들이 이제 프로모션이 끊겨버리니까 다 런해버렸죠. 그래서 현타가 온 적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방지하기 위해서 크리에이터 일기를 모집을 합니다. NC 크리에이터 일기 공식 파트너 크리에이터를 선발합니다. 전설의 스트리머를 모은 게 아니라 공식 스트리머를 모집을 해서 스트리머에게 NC 게임을 하라고 강요를 하는 거죠. 그리고 좋은 얘기만 하라고. NC 게임을 한 번이라도 해본 사람은 NC 욕만 합니다. 근데 이 크리에이터들 뭔 죄입니까? 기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게임 사운드, 아트, 모션 캡처 등 다양한 분야 24인 크리에이터 성장 지원. 돈 주니까 하는 거예요. 이분들도 공짜이면 안 하겠죠. NC소프트 공동대표 김택진, 박병무는 NC 크리에이터 활동으로 공식 파트너 크리에이터 1기 선발을 완료했다고. 갑자기 기사가 나왔어요. 언제 선발했는지 몰라. 갑자기 선발을 다 했대요. 그것도 몇 명? 24명. NC 크리에이터는 NC 게임과 기업에 관심 있는 영상 크리에이터 성장을 지원하며 파트너십 구축하는 브랜드 파트너 프로그램이다. 지난 7월 모집을 시작해서 게임, 사운드, 아트, 모션 캡처 등 다양한 분야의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는 24인의 파트너 크리에이터를 선발해 완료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8월 28일부터 11월 19일까지 NC 파트너 크리에이터로 활동할 예정입니다. 기간이 길지 않네요. 8월 28일이면 9월, 10월, 11월 거의 3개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NC 크리에이터 1기 주요 테마는 스위칭 RPG 신작 호연입니다. 여기서 냄새가 나죠. 전설의 스트리머를 데려와 봤더니 반짝하고 말더라. 돈만 나가더라. 그래서 신규 크리에이터들을 모집해서 호연 홍보해달라고, 자기네들 입맛대로 나쁜 점 부각시키지 말고 좋은 점만 해달라고. 기사를 계속 읽어보면 파트너 크리에이터는 활동기간 호연 또는 NC 크리에이터 파트너 프로그램에게 제공하는 기업 콘텐츠를 즐기고 이를 바탕으로 자유롭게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과연 자유롭게 제작할 수 있을까요? 돈 받으면서 각서 적었을 텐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NC 욕하지 않기, 비꼬지 않기, 나쁜 짓 하지 않기가 아니라 NC의 모든 행동에 다 안 좋은 점을 지적하지 않기라고 계약서 적고 들어갔을 텐데. 회사 측은 8월 23일 파트너 크리에이터 판교 R&D 센터에 초청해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고, 아이고, 웰컴 키트와 스페셜 굿즈를 제공했어. 아이고. 크리에이터의 의견 수렴과 콘텐츠 제작 지원을 위해 호연 개발자 미팅을 주선하고 게임 소개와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다. 우리한테 공개된 건 없잖아요. 어떤 얘기가 주고받았는지도 모르고. NC는 파트너 크리에이터의 성장 지원을 활동 기간 중에 게임 개발 기술 체험, 크리에이터 아카데미 등을 제공할 계획이다. 다 종합해볼 때 돈 줬다. 야, 학고들 이리 와봐. 학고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뭐 크리에이터 분들 오세요. 자, 뭡니까? 일당입니다. 매달 드릴 거예요. 3개월 동안. 호연이라는 게임을 저희가 오픈하는데 꼬연이라는 게임을 플레이해보시고 24분이서 NC를 비방하거나 욕설이거나 나쁜 점을 절대 부각시키지 않는 조건에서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주시면 저희가 다음 달에 또 드리겠습니다. 3개월 계약입니다 하면서 줬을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게임도 하고 돈도 받으면 굳이 안 할 이유가 없죠. 여기에 나오는 크리에이터들은 누군지 모릅니다. 알려진 바가 전혀 없습니다. 오늘 기사를 처음 접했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 물론 좋은 취지로 시작한 건 인정합니다. 근데 또 뜬별이 한마디 합니다. 팩트 되겠냐? 될까? 성공할까요? 여기까지입니다.